안녕하세요, 김땡땡입니다. 오늘은 자동차의 여러 옵션 중 하나인 스탑앤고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미 다른 컨텐츠들을 통해서 이 스탑앤고가 연비 절감 효과가 없다, 엔진 시동을 걸어주는 스타터 모터 내구성에 영향을 준다, 이러한 말들을 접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과연 이러한 말들이 사실인지 자료를 보면서 한번 같이 얘기를 해봅시다. 우선 일 번, 스탑앤고는 연비 절감 효과가 없다. 일단 제 다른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 스탑앤고를 활용해서 시내 주행할 때 연비 절감의 효과를 굉장히 많이 보고 있어요. 인하대학교의 공회전 제한장치 연구 및 실험 자료에 따르면 이천 씨씨급 중형차의 기어 N단에서 십 분 동안 공회전 진행 시 휘발유 소비량은 백사십 씨씨입니다. 물론 기어가 뒤에 들어가 있고 에어컨이 켜져 있으면 더 되겠죠. 자, 그러면 시동을 켜기 위해서 스타터 모터가 돌면서 소비되는 연료 소비량은 어떨까요? 약 일 점 일칠 씨씨로 공회전 오 초 동안 하는 거와 비슷한 양입니다. 자, 그러면 결론이 나오죠. 오 초 이상 정지를 하는 상황이 있으면 스탑앤고를 발동시키는 게 유리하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즉, 정체 구간 같이 가다서다 하는 기간이 굉장히 짧은 곳이 아니면은 스탑앤고가 연비 절감에 확실히 효과를 줄 수 있다는 말이 되는 거죠. 두 번째로, 잦은 엔진 재시동으로 인해서 스타트 모터 내구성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말이 있는데요. 우선 이 부분을 파악해 보기 위해서는 스타터 모터에 대한 내구성 인증 방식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아이에스오 규정집에 해당 내용이 정의가 돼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즉, 스탑앤고가 장착된 차량이 스탑앤고가 없는 차량보다 더 엄격한 기준을 아이에스오에서 제시하고 있는지를 보면 되는 거죠. 규정집을 찾아보니까 아이에스오 이공오칠사에서 스타터 모터의 내구성 테스트 항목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해당 아이에스오의 세부 용어집을 보면 stop and start 시스템이 정의가 되어 있고, 운전자가 직접 시동을 거는 매뉴얼 스타트와 특정 요건에 의해 차량에 의해서 자동으로 시동이 걸리는 오토매틱 스타트를 분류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스타터 모터의 내구성 시험 절차에도 매뉴얼 스타트와 오토매틱 스타트의 차이를 둬서 내구성 검증이 진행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말은 스탑앤고가 스타터 모터 내구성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애초에 이 기능이 장착된 차량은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 내구도가 더 높은 모터를 장착시킨다는 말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결론을 한번 내볼게요. 정체 구간이 아닌 이상 스탑앤고를 사용하는 것이 연비 절감에 확실한 효과가 있다. 스탑앤고는 스타터 모터에 무리를 줄 수 있으나 애초에 차량 생산 시 내구성이 더 강한 모터가 장착되며 품질 테스트 요건도 일반 매뉴얼 시동 테스트와 차별을 두어 진행된다.
참고로 하이브리드 차량에서는 이 엔진 스타트와 스탑이 석유 에너지만 쓰는 차량보다 훨씬 더 많이 일어납니다. 즉 스타터 모터에 이슈가 생긴다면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이슈가 먼저 발생해서 우리가 이미 접했을 수 있는 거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스탑앤고를 사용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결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